네, 이번 뉴스 제목은 Oscars Race Features Tight Competition. 그 오스카는 그 오스카 그 상을 얘기하죠. 그, 그 일요일 날 있는 그 오스카 영화 아, 상을 얘기합니다. Race features tight competition. 그, 그 오스카의 그 경쟁은 그 이제 상을 타기 위해서 하는 경쟁은 features 하면 그 뭐가 이제 주가 된다, 뭐 거기서 나온다, 뭐 이런 얘기죠. 그 tight competition, 그 아주 그 경쟁이 competition이 타이트하다는 거죠. 그 심하다. Hilary Swank is a nominee for Best Leading Actress for her role as a woman boxer in Million Dollar Baby. 그 힐러리 스왕크라는 어, 사람은 여자죠. 이 nominee, 그 추천자이다. 지명이 되었다는 거죠. 누구 뭐 어떤 상을 위해서 for Best Leading Actress. 최우수 여우상이죠. 여, 여우 주연상이죠. Leading leading이니까 그 leading actress 여우 어, 주연상이다 하는 거. 거기에 지금 이제 그 nomination이 됐다는 거죠. For her role, 그의 그녀의 역할에 에, 대해서 as 뭐뭐로서, 그죠? 그 영화에서 영화 Million Dollar Baby라는 영화가 있는데 거기서 woman boxer, 그 여자 복서라는 거죠. 그 어, 복싱을 하는 그 권투를 하는 권투 선수였는데 이제 그 역할로 해서 그 여우 주연상으로 지금 추천이 되어 있다 하는 거고. Five years ago, 오 년 전에 when she was little unknown, 그녀가 별로 알, 안, 알려지지 않았을 때 하는 거죠. little은 여기서 부정의 의미입니다. 부정. 그죠? 어, 거의 알려지지 않았을 때 five years ago, 오 년 전에 그녀는 earned, 받았다는 거죠. An Oscar, 오스카상을 받았다. For her starring role in Boys Don't Cry. 그녀의 starring 하면 그 아주 그, 어, 어, 그 스타죠. 스타, 스타 역인 하는 거죠. 그 거기서 이제 어, 뭐 눈부시게 활약을 했다 하는 겁니다. 그 In Boys Don't Cry, Boys Don't Cry라는 영화에서 어, 그 주, 주역을 했다 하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오스카를 오 년 전에 아, 받았었다. She recently told reporters she is awed and humbled just to get another nomination. 그녀는 최근에 기자들에게 말하기를 she is awed, awed 하면 그 아주 경외스럽게 무서운 하는 얘기입니다. 그 이제 신이나 그 하나님한테 아, 그 종교적으로 해서 그 두려움 이런 것도 awe라고 하는데 조금 과장된 표현이겠죠. 아직도 어, 그 무섭고 humble, 그 나 별로 아닌데 이렇게 그 겸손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humble 하면 그, 어, 그, 그, 그 just to get another nomination, 그 다른 Nomination, 지금 오 년 후에 다시 또 어, 추천을 받았으니까 이 받은 것에 대해서 아주 그 어, 두렵고 어, 송구스럽다, 뭐 그 그, 어, humbled 그 한 얘기죠. I'm beside myself. 마, beside oneself 하면 뭐에 정신이 어, 팔려가지고 정신이 나가 있는 상태, 뭐 정신을 잃고 뭐 이런 얘기입니다. 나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 지금 추천을 어, 이렇게 큰 상을 어, 받기 위해서 추천을 받아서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하는 얘기입니다. And it's certainly not an any easier. 그리고 그것은 확실하게 certainly not 뭐뭐 하지 않, 않는다. Any easier 하면 그 쉬운 게 아니라는 거, 더 쉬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Any easier 하면 not이니까 더 쉬울 수가 없다. 그 굉장히 어려운 것이다. 지금 이, 이, 이러한 그 어, 상태가. You are still just as nervous, so I'm just trying to be in the moment and enjoy it and appreciate it. She said. 그가 어, 그녀가 말하기를 나 you are still just as nervous. 너는 지금 어, 그 아직도 just as 그것 아주 그 상태다 하는 거죠. As nervous. 그 어, 지금 안절부절 못하고 있다는 거죠. nervous 하는 거예요, 지금. 아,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근데 이거 지금 여기서 지금 you가 나오지만 사실 you가 지금 I를 가리키는 거. 나, 나, 나 지금 굉장히 지금, 어, 그, 어, 마음을 잡을 수가 없다는 거죠. 굉장히, 굉장히 좀 불안하다 하는 겁니다. 그, 그래서 so I'm just trying to be in the moment. 그 순간에, 그 순간에, 그러니까 바, 이게 발표가 수상자가 발표가 되고 그 순간에 I'm trying to just be in 그, 그, 그곳에 그 순간에 있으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enjoy it, 그것을 즐기려고 하고 그리고 그것을 appreciate, 고마워하려고 노력을 한다는 겁니다. 그 상을 타든 안 타든 간에 그 순간에 거기에 있는 것만으로 기쁘다. 뭐 이렇게 지금 이제 말을 또 돌려서 얘기를 하고 있죠. Hilary Swank's competition for the Best Actress Award will include Annette Bening, which was the case five years ago as well. 그리고 힐러리 스왕크의 competition, 경쟁자는 어떤 것에 for the Best Actress Award, 그 최우수 여우 주연상, 여우 주연상은 어, 의 그 경쟁자는 will include 누구를 포함한다? Annette Bening이라는 어, 사람을 포함한다. 그런데 그것이 지금 애네트 베닝과 힐러리 스왕크스가 지금 같이 경쟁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그 경쟁이 was the case, 똑같은 것이었다는 겁니다. Be the case 하면 아 똑같다는 거죠. Five years ago, 오 년 전과 똑같다. As well, 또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 년 전에도 두 사람이 어, 이제 붙어서 어, 경쟁을 해서 힐러리 스왕크가 상을 탔다 하는 얘기입니다. Miss Bening was then nominated for her role in the drama American Beauty. 어, Miss Bening은 그 당시에 then 어, nominated, 추천이 되었었다. 그녀의 역할을 어, 역할에 따라서 어디서 in the drama, 드라마인 American Beauty에 어, American Beauty라는 영화에 어, 그녀의 역할에 대해서 nominated, 추천이 되었었다. This time, 이번에는 she is nominated for Being Julia. Being Julia라는 영화로 어, 추천이 되었는데 이번에는 그것이 The Story of Fading. Fading은 하면 fading 하면 점점 사라지는, 점점 어, 사그러드는, 그러니까 지금 이제 theater star인데 theater는 여기서 극장이라기보다는 그 연극의 그 무대입니다. 연극이나 뮤지컬이나 이런 그 theater의 스타인 그 어, 어떤 사람의 어, fading, 그 꺾어지는 하는 거죠. 나이가 들어서 이제 그 이제 은퇴를 하고 뭐 이러한 그 인기가 없어지고 하는 것이 fading입니다. fade, fading. 그러한 사람의 이야기이다 하는 거죠. Being Julia라는 사람이, 아, 줄리아라는 영화가 그것에 아, 거기서 출연해서 그것으로 지금 다시 어, 최우수 여우 주연상을 어, 이제 추천되었다는 겁니다. Cate Blanchett is the Best Actress nominee for her co-starring role in The Aviator, a tale about eccentric billionaire Howard Hughes. Cate Blanchett라는 어, 사람은 또한 Best Actress nominee, 그 또한 거기에 있다는 거죠. Best Actress nominee, 그, 그 최우수 여우 주연상에 있다는 겁니다. Best Actress nominee uh, for her co-starring role. Co-star 하면 같이 했다는 거죠. 같이 어, 그 role에 그 어떤 역할이었냐, 어디서 역할이었냐면 in the Aviator, The Aviator라는 영화가 이, 있는 거죠. The Aviator에서 co-starring, 같이 이제 그, 어, 그 활약을 했다 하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Best Actress nominee에 어, 이제 추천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A Tale. 근데 이 The Aviator라는 영화가 A Tale, 이야기다, about eccentric 하면 그 아주 별날, 기, 별난, 어, 기괴한, 약간 좀 미친 뭐 이런 얘기죠. Billionaire, 그, 그 어, 어, 소위 우리나라 말하면 억만장자 뭐 근데 계속 billionaire가 billion이 나오지만 billion은 one thousand million입니다. 그러니까 millionaire도 어, 굉장한 부자인데 billionaire는 엄청난 부자라는 거죠. 그런 billionaire, billionaire인 하워드 휴즈라는 사람의 이야기다 하는 겁니다.
She plays one of Hughes' romantic interests, the actress Katharine Hepburn. 그녀는 plays, 그 역할을 했다는 거죠. One of the Hughes' romantic interests. 그 Hughes라는 그 어, 주인공의 romantic, 그 사랑, interest, 관심 뭐 있는데 그 소위 애인을 얘기하는 거죠. 애인들 중에 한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이제 그 극 중에서는 actress, 그 극, 극 중에서도 여자 어, 배우였다는 거죠. 그 사람이 어, 캐서린 헵번이라는 그 여자 어, 그 배우 역할을 했다 하는 겁니다. Miss Blanchett will not make any predictions but complains that she will face an inevitable question at the glamorous ceremony. Mister Uh, Miss Blanchett는 will not 뭐 하지 않, 않는다 하는 겁니다. Make any prediction. 예상을 하지 않는다. 누가 상을 탈지 예상을 전혀 안 한다 하는 건데 하지만 but complains. 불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She will face. 그녀는 어, 맞닥뜨릴 것이다. An inevitable. 피할 수 없는이죠. Inevitable. 피할 수 없는 질문에 직면할 것이다. 어디서? At the glamorous ceremony. 그 아주 그 엄청나게 호화스러운 glamorous 하는 거죠. 이 호화스러운 그 식장에서 ceremony, 그 의식에서 어, 아주 그 피할 수 없는 질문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complains, 그 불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뒤에 나오죠. When you walk the red carpet and there is a male actor on one side and a male actor on the other side getting asked about their body of work, what's coming up next for them, and the, the only question you get asked is, what are you wearing? It is a little bit frustrating, she said. 그냥 말하기를 어, 이 어, 이게 아주 짧게 얘기하면 그 남자들한테는 그, 그 역할에 대해서 영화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여자들한테는 어, 어, 묻는 얘기가 너 지금 무엇을 입고 있느냐, 어느 어느 브랜드의 어느 디자인의 옷을 입고 있느냐 이렇게밖에 안 묻는다 이거죠. 그래서 어, 그, 그, 그 좀 그렇 그 기분 나쁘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when you walk the red carpet, 그 이제 어, 오스카상이나 다른 영화제에서 상을 어, 이제 수상을 하려고 이제 그 이제 그 행사장에 모이면 그 빨간 그 카펫을 쫙 깔고선 거기서 이제 그 걷고 어, 걸으면서 들어가는 거죠. 그때를 얘기합니다. When you walk the red carpet, 빨간 그 카펫 위를 걷고 있을 때 there's a male actor on one side, 다른 저쪽에서 한쪽에서 한 actor가 남자죠. 남자 actor, 남자 배우가 있고 그리고 저쪽에 또 한 사람이 어, the other act, 어, 어, side에 어, male actor가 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뭘 하냐면 getting asked, 그 사람들은 남자 배우들은 getting asked about, 뭐뭐에 대해서 질문을 받는다는 겁니다. 수동태입니다. Get Asked, 그죠? 그들의 body of work, 그들의 그 작품의 그 body에 대해서, 그 작품에 대해서 어, 묻는다는 거죠. 그 작품이 어땠느냐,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묻고, 그리고 what's coming up next for them, 그들을 위해서 다음은 무엇이냐, what's coming up, 그죠? 다음은 어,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묻는, 묻는다는 거죠. 하지만 and the only question you get asked, 거기까지죠. 하지만 네가 받는, you get asked, 너가 받는 질문, 그죠? 너가 받는 단 하나의 질문은 the only question은 you get asked가 question을 받, 받는 거죠. 그 네가 받는 네가 받는 여자 배우로서 어, 네가 받는 단 하나의 질문은 What are you wearing? 너 지금 뭘 입고 있느냐 하면 그 종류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너 지금 뭐 어, 옷을 입고 있냐가 아니라 어떤 디자이너의 옷을 입고 있느냐 하는 거죠. 어, 얼마짜리냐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그래서 그것이 it is a little bit frustrating. 그것이 참, 어, 그 a little bit, 그 조금 frustrating. 아주 그, 어, 어, 그 실망스럽다 하는 거죠. frustrating. 그, 그 참, 그 똑같이 아, 배우인데 어, 남자들한테는 어, 다음에 어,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지금 그 작품은 어떤 것이었냐, 뭐 이렇게 묻고 여자들한테는 겨우 어, 옷을 어떻게 입었느냐라고 물으니까 예, 그것이 좀 어, 기분 나쁘다 하는 얘기입니다. Among Best Actor nominees is Leonardo DiCaprio for his role as Howard Hughes in The Aviator. 그리고 Best Actor nominees 앞에는 지금 여자 얘기를 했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남자 최우수 남자 배우상의 nominees는 그 추천자들 중에는 is 누가 있냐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있다는 거죠. For his role, 그의 역할에 어, 역할을 어, 이제 가지고 as Howard Hughes, Howard Hughes라는 이름이 이름의 주인공인데 어디서 in the Aviator, in the, 그 The Aviator 영화에서 Howard Hughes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제이미 폭스는 is a nominee for his starring role in Ray, a film biography about blues legend Ray Charles. 그리고 제이미 폭스라는 사람은 어, 추천을 받았다는 거죠. Nominee for his starring role, 그의 주역, 주역, 뭐 그 in in Ray, 이 Ray에서 이제 Ray라는 어, 그 영화가 있는데 그 Ray에서의 그 주연, 주역 을 이제 함으로써 추천을 받았는데 그것이 a film이죠. 그 필름이 어, 영화 영화입니다. 영화 영화 어, biography 그, 어, 그 소위 그 전기를 다룬 거죠. 한 사람 일생을 다룬 누구의 about blues legend, 그 블루스 그 싱어인 그, 그 노래하는 사람이죠. 가수인 레전드, 전설적인 인물이라는 거죠. 레전드라는 것은 전설적인 인물 레이 찰스에 관한 그 전기 일대기 작품에서 그 레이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그 주인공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and Clint Eastwood is a nominee for his role as a fight manager in Million Dollar Baby, a film he also directed. 그리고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어, 또 그 nominee인데 그의 역할 뭐뭐로서 as죠, a fight manager, 그, 어, 그 복싱에서 그 Million Dollar Million Dollar Baby가 여자 복서 얘기인데 그 여자 복서를 그, 그 관리하는 그 트레이닝 시키는 그 트레이너죠. 그 fight manager인 클린 그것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a film he also directed. 그가 또한 directed, 감독도 했다는 거죠. 감독을 하면서 거기에 남자 배우로 출연을 한 겁니다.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Mister Eastwood may have the edge in this year's contest for Best Director, for which he is also nominated because he recently won the top award from the Directors Guild for Million Dollar Baby. 그리고 이 이스트우드 씨는 may have the edge. 여기서 edge 하면 가장자리 뭐 이런 뜻인데 어, 여기서는 그, 어, 그 take advantage, 그 이점이 있다는 거죠. In this year's contest for Best Director, 이 올해의 최우수 감독상의 컨테스트에 어, 그 어, advantage가 있다는 겁니다. 이 그 이제 이익을 어, 지금 이제 그 상대적인 우위를 차지하고 있다 하는 얘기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which he is also nominated, 그 상에 그 Best Director 상에 nominated가 됐는데 어, 왜냐하면 because가 뒤에 나오죠. He recently, 그가 어, 최근에 won, 상을 탔다는 겁니다. The top award, 그 최우수상을 탔다는 거죠. From the Directors Guild, 그 감독들의 guild 하면 모임이죠. 모임. 감독들이 모여서 감독들 어, 사이에서 감독들이 추천해서 상을 주는 그러한 그 Directors Guild Award를 탔다는 겁니다. Million Dollar Baby로. 그런데 그 상이 more often than not, 그 아주 자주죠. More often than not은 어, 일종의 숙어로서 어, 그 보통 하는 거죠. 그 자주 the winner of that award, 그, 그 Directors Guild 상을 받은 사람, the winner는 also 또한 받는다, the Oscar, 오스카 상을 받는다 하는 겁니다. 하지만 Director Martin Scorsese long passed over an Oscar is also a contender for his epic The Aviator. 하지만 이제 또 한 사람이 누구 있냐면 마틴 스콜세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long, 아주 오래 passed over 하면 지나치다는 거죠. For an Oscar, 오스카상을 받지 못하고 계속 이제 지나왔다는 겁니다. 영화 감독은 계속했지만 그 상을 어, 못 탔다는 거죠. 지금까지 long passed over, 지나쳤다는 얘기니까 for an Oscar, 오스카를 그냥 지나쳤다는 겁니다. 그 사람은 또한 이번에는 a contender 하면 그 같이 경쟁하는 사람이죠. 경쟁자이다. For his epic, 그의 서사시인, 그 스케일이 크다는 의미죠. 뭐 꼭 그, 어, 서사, 뭐 옛날 뭐 얘기 것이 아니라 epic, 그 스케일이 크다는 겁니다. The Aviator, 그 The Aviator라는 영화 에서 어, 영화로 해서 그 사람도 지금 이제 Best Director 상에 어, 올라왔다 하는 겁니다. Officials of the Motion Picture Academy, which presents the Oscars, will make just one prediction, that the often sedate show will have more energy this year with its lively first-time host, comedian Chris Rock. 그 관리들, 어떤 사람들, Motion Picture Academy, Motion Picture Academy라는 조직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관, 관련된 사람들은 officials 말하기를 하는 겁니다. Will make just one prediction. 하나의 prediction, 예상을 할 뿐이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Motion Picture Academy가 오스카상을 준다는 거죠. 오스카상을 present 한다는 얘기는 오스카상을 어, 주는 이 Motion Picture Academy의 어, 그 어, 담당자들은 어, 하나의 예상만을 하고 있다. 그 예상이 무엇이냐 하면 that가 맞죠. That가 the often sedate show. 이 오스카상은 often 자주 어떠냐면 sedate 아니면 참 재미가 없다는 겁니다. 오스카상 자체는 재미가 없다. 그냥 어, 이름 부르고 상 주고 이름 부르고 상 주고 해서 sedate 하면 아주 평온한, 어, 무미건조한, 조용한 뭐 이런 얘기거든요. 어, 네, 그 그러한 그 sedate show가 will 뭐뭐 할 것이다. have more energy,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질 것이다. This year, 올해에. 왜 그러냐 하면 with 누구와 함께 its lively first time host, 그것의 그 lively 하면 아주 그, 그 energetic 하는 거죠. 굉장히 그, 어, 뭐 속된 말로 하면 방방 뜨는 뭐 하는 얘기죠. lively. First time host. 그 최초로 지금 호스트를 맡고 그 오스카상의 호스트를 맡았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그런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코미디언, 그 코미디언이라는 거죠. 크리스 락이라는 크리스 락이라는 그 흑인이죠. 흑인 코미디언이 이번에 오스카상의 그 사회를 맡는데 어, 그 사람 때문에 더 재밌을 것이다 하는 것. 지금까지와는 달리 어, 웃기고 아주 재밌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단 하나의 예상만을 할 뿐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